안녕하세요, 시봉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 어, 배틀에서 이제 요즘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덱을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덱은 아무래도 제가 역시 처음으로 뽑았던 이제 뮤츠 이엑스, 이머시브 뮤츠 이엑스를 사용하는 이제 뮤츠 가디안 덱을 제가 지금 주력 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뮤츠 가디안 덱의 리스트와 이제 어떤 식으로 덱이 굴러가는지 배틀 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덱 리스트는 이렇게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일단은 뮤츠 가디안 덱이라고 이제 제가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뮤츠와 가디안 이 두 포켓몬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뮤츠 이엑스의 스펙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뮤츠 이엑스는 이제 기술 염동탄과 사이코 드라이브 이 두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염동탄은 이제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가 두 개, 사이코 드라이브는 네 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염동탄은 두 개를 필요로 하고 오십 데미지여서 이제 기본 포켓몬, 어, 상대의 체력이 낮은 기본 포켓몬을 잡아줄 수 있고, 사이코 드라이브는 이제 상대의 체력이 높은, 어, 백오십 데미지를 주면서 체력이 높은 포켓몬을 한 번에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제가 되게 사용하는 뮤츠가 이엑스뿐만 아니라 이제 기본 뮤츠, 이제 일반 뮤츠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일반 뮤츠 또한 기술 파워 블라스트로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가 네 개인 파워 블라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뮤츠 이엑스랑 뮤츠 기술의 비용 너무 높지 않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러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카드가 바로 가디안입니다. 그래서 가디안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랄토스와 킬리아 위에 진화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어, 랄토스랑 킬리아도 두 장, 두 장 들어가고, 이제 가디안의 특성 트랜스 쉐이드로 이제 자신의 차례 한번 사용할 수 있고, 자신의 에너지 존에서 초에너지 한 장을 배틀필드에 있는 초포켓몬에게 붙여주는 이 가디안을 함께 사용해서 제가 덱 이름을 뮤츠 가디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제가 덱에 사용하는 카드가, 어, 루주라, 이 루주라의 사이코키네시스도 기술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루주라 한 장과 저는 또 추가로 나옹을 지금 덱에 넣고 있습니다. 어, 루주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타입, 어, sub attacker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옹은 이제, 어, 고양이 돈받기 기술로 십 데미지를 주면서 효과로 카드를 한 장 뽑기 때문에 아무래도 뮤츠 가디안 덱은 이제 가디안을 벤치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도와주는 약간 나옹은 보조 포켓몬, 서포트하는 포켓몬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덱에는 이제 뭐 상처약이라던가, 어, 그러고 스피드업, 이런 이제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를 줄여주는 스피드업, 이런 카드도 들어가고 있고요. 몬스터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두 장 꽉, 어, 항상 두 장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포트 카드도 박사의 연구로 이제 손패를 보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박사의 연구가 들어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포트 카드 초련, 초련을 두 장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뭐 비주기도 사용해보고 이것저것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초련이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뮤츠 가디안 덱 리스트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한번 배틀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배틀은, 어, 저번 영상과는 다르게 직접 플레이어들과 한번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틀에서 누군가와 랜덤 매치, 또 랜덤에서도 이게 초보자랑 카드 플레이어끼리 이제 또 나누는 탭이 있더라고요. 어, 또 게임이 굉장히 빨리 잡혔죠. 야돈 프로필 사진을 하고 있는 카드 플레이어와 이제 한번 첫 번째 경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잘 부탁해요. 어, 뒷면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후공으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나옹이 또 패에 있네요. 이게 후공 첫 차례에 나옹으로 스타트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인 플랜이거든요. 나옹 한 장만 덱에 넣은 커스텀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상대는 격투 덱인 것 같네요. 일단 알통몬으로 스타트했고 기술 이름이 꿀밤이에요. 꿀밤. 어, 귀엽네. 어, 저 카드는 이제 조개 화석으로 이제 벤치에 내릴 수 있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포켓몬인데 포켓몬으로 취급하는 이제 아이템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몬스터볼을 사용해서 뮤츠 이엑스를 손패로 가져왔습니다. 그러고 이제 뮤츠는 바로 패에서 벤치로 내려주고 에너지 플레이를 나옹에게 해주고, 나옹의 고양이 돈받기를 사용해서 어, 카드 한 장을 뽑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이게 데미지도 주고 카드도 뽑고 굉장히 좋은 일석이조의 효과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뮤츠 가디안 덱이기 때문에 벤치에 빠르게 랄토스, 킬리아, 가디안 이렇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나옹의 이제 고양이 돈받기로 손패를 보충해서 굉장히 좋고, 어 이제 알통몬에게 에너지 플레이라고 지금 꿀밤을 때렸는데 이제 약점이어서 사십 데미지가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약점 <laughs> 너무 아프네요. 이번엔 랄토스를, 아, 예, 역시 몬스터볼로 랄토스를 가져와주고 랄토스 벤치에 내려주고 이제 이 랄토스를 킬리아로 진화시키고 또 이제 가디안으로 진화시켜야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랄토스를 벤치에 세팅해주고 서포트 카드 초련 사용합니다. 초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포트 카드 효과가 상대가 벤치에 있는 포켓몬이랑 배틀 포켓몬을 교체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상대는 조개 화석을 배틀필드로 보냈고 저는 한 번 더 고양이 돈받기를 사용하고 차례를 마쳤습니다. 이러면 아마 조개 화석을 trash하면서 후퇴하지 않을까요?
일단 상대도 서포트 카드 박사의 연구로 두 장을 뽑은 다음 몬스터볼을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조개 화석을 한 번 더 벤치에 내리네요. 아, 이거 조개 화석을 많이 사용하네요. 약간 탱커 느낌으로 이제 사용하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까지 좋은 카드인가? 약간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일단 알통몬에게 에너지 플레이를 하고 근육몬으로 진화했습니다. 근육몬의 괴력 기술이 또 이제 오십 데미지여서 어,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예, 근육몬 자체는. 그리고 벤치에 파오리 내려주고요. 아, 역시 파오리. 다들 되게 넣잖아. 좋은 카드 맞다니까. 그래서 이제 상대방은, 어, 제 나옹을 잡아서 먼저 일 포인트 획득했습니다. 전 벤치에 있던 이제 뮤츠가 배틀필드로 나가고 차례를 받습니다. 어, 이제 킬리아로 진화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켓몬 카드 게임은 이제 벤치에 내린 차례에는 진화를 못하고 한 차례가 지나야지 진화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랄토스를 킬리아로 진화시켜주고 다음 차례가 되면은 이제 가디안까지 진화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뮤츠 이엑스의 염동탄으로 오십 데미지지만 이제 약점으로 칠십 데미지 넣어줍니다. 어, 아무래도 상대방이 격투 덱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초타입이잖아요. 사이코. 그래서 이제 약점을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괴력몬 이엑스. 오, 저 처음 보는데 <laughs> 괴력몬 이엑스로 진화했네요. 어, 체력이 높다. 백팔십이나 되네요, 체력이. 확실히 이진화 포켓몬이다 보니까, 어, 일진화 포켓몬이나 기본 포켓몬보다는 확실히 체력이 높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가디안으로 일단은 킬리아를 진화시켜 주겠습니다. 일단 상처약 사용해서 뮤츠를 좀 회복을 해줄게요. 이 상처약이 이십밖에 회복을 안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트랜스 쉐이드로 배틀필드에 있는 뮤츠에게 에너지 플레이를 해주고, 이제 이번 차례 에너지존에서 또 에너지 플레이를 해줘서 이제 뮤츠 이엑스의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 네 개를 모두 모았습니다. 어, 그리고 상처약을 하나 더 뽑았네요. 이러면은 뮤츠 이엑스 체력이 삼십에서 칠십까지 사십을 회복했거든요. 이게 또 스노우볼이 굴러갈 수도 있겠네요. 뮤츠 이엑스의 사이코 드라이브를 사용해서 여기서 이제 괴력몬 이엑스를 기절시키고 저는 에너지 두 개를 trash하고 이 포인트를 획-, 획득합니다. 이러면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뮤츠 이엑스를 기절시켜서 이제 경기를 마무리하고 싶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파오리의 파로 때리기는 사십 데미지거든요. 이게 상처약을 두 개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 차례 제가 뮤츠 이엑스가 기절당할 그런 이제 각을 피한 것 같습니다.
상처약이 한 개만 있었으면은 뭐 파로 때리기 플러스 비주기로 게임을 져, 졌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다행히도 상처약을 두 개 다 사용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트랜스 쉐이드로 또 이제 에너지를 가디안의 특성으로 플레이해주고 한 차례 한번 에너지 플레이를 또 이엑스에게 해줘서 이제 또 한 번 더 사이코 드라이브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뮤츠 이엑스 덱은 아무래도 이제 매턴 사이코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게 일단은 중요한 플랜인 것 같고요. 네, 오늘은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에서 제가 요즘 주로 사용하고 있는 뮤츠 가디안 덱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어, 확실히 뮤츠 이엑스의 높은 데미지와 가디안의 트랜스 쉐이드 특성을 통해서 에너지 플레이를 보조해주는 이 공격수와 이 서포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뮤츠 가디안 덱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또 배틀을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제 상대 덱들의 또 장점이나 단점이 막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음 덱 소개 영상은 이제 또 크라운 피카츄 이엑스를 <laughs> 사용하는 피카츄 덱으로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으로 시봉이었습니다.